일단 언덕 위에서 내가 쏠게. 안 되겠다. 쏘는 거 너야? 야야야, 오른쪽에 두 마리 있어.
아니?
두 마리.
음.
지금 나 있는 쪽에 두 마리, 언덕에 두 마리 있어. 일단 바위 뒤로 숨는다.
하나 잡았어?
어.
도와줘야 돼.
오케이, 지금 갈게. 야야, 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어?
아씨. 아, 존나 아깝다.
야, 네가 차로 쳤어, 이 병신아.
왜? 아닌데? 진짜? <laughs> 아, 진짜로? 아, 사실이요? 아, 사실이요?
<laughs> 이 병신.
아니, 진짜로? 아이. 아, 진짜? 아니, 아닌 것 같은데?
아이씨, 어떻게 해명할 거야, 이거.
<laughs> 아니, 아니, 내가 차로 안 준 것 같은데?
카톡 봐봐.
카톡으로 보라고?
<laughs> 지금 바로 지금.
<laughs> 아, 진짜, 씨발. 아, 뭐야, 이거.
차가 나 밟고, 밟고 쑥 지나가던데?
아, 근데 렉이어서.